코치분 발표를 할 예정인데요. 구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갑자기 이제 러너웨이의 코치 라인업이 이제 추가되셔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도 하루 이틀 만에 사실 결정된 일이에요. 기존에 저희 러너웨이에도 노로 코치가 있어요. 노로 코치가 있는데 이제 새롭게 저희가 한 분 더 추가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뭐냐면 노로 코치가 이제 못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아무래도 이제 코치분이 이제 한 명 더 계시면은 선수들 좀 케어가 좋을 것 같고 좀 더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코치분을 뽑게 되었고, 바로 누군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러너웨이에 추가된 코치님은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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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엠브이피의 메인 탱커 출신, 그리고 오버워치 리그의 서울팀 엘에이 발리언트의 쿠키님입니다. 쿠키, 쿠키님. 우! 쿠키님, 네, 저희와 함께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이제 쿠키 코치를 뽑은 이유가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쿠키 선수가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시겠지만은 나이가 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선수 생활할 때 선수들이 되게 쿠키님을 되게 좀 잘 따랐다고 합니다. 잘 따랐다고 하고 리더십도 좀 어느 정도 있으시고, 그리고 멘탈 케어가 되게 상당하다는 얘기를 좀 들어왔었어요, 저희가. 네. 근데 이제 한두 달 전에 이 쿠키 선수는 나이 때문에 선수를 이제 은퇴를 하셨다고 해요. 나이가 스물아홉 살이세요. 그래서 은퇴를 이제 하셨어요. 은퇴하셨고, 두 번째 이유는 영어를 상당히 잘하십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외국 팀들이랑 좀 접촉이 자주 있는데 그때 또 쿠키님이 좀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세 번째 이유는 선수 출신이라는 거예요. 누구보다 이제 선수의 입장 같은 거 있잖아요. 입장이나 뭐 선수를 좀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저희가 생각을 했어요. 사실 이런 게 경험보다 더 중요한 건 없잖아요. 이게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서, 러너님도 또 나름 선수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러너님도 나름 선수의 마음도 좀 알고 하는데, 이제 정말로 이제 쿠키님은 진짜 프로게이머셨고 정말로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쿠키님을 뽑게 됐고, 네 번째 이유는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열정이에요. 열정. 저희가 그 접촉을 그때 시도를 했을 때 쿠키님께서는 정말 엄청난 열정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쿠키님이 저희 팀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좀 열심히 해서 코치는 이제 좀 쿠키님이 처음 도전을 하는 거긴 하지만 꼭 도움이 될 수 있게 노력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하는 모습들이 되게 저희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쿠키님은 내일 밤 아니면 내일 모레 숙소에 합류를 할 예정이에요. 어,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해서 이번 시즌 꼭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러너웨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을 잠시 한번 해볼게요. 잠시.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꽃빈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기다렸다는 듯이 전화를 한 번에 받아주시네요.
네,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전화, 전화 안 하면 어쩔 뻔. <laughs> 쿠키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전 선수 쿠키라고 합니다.
나, 네, 쿠키님 반갑습니다.
네.
또 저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연이 되네요.
네, 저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네. 어떻게 좀 코치를 해보실 생각은 있으셨어요?
네, 원래 저는 선수 할 때부터 나이가 좀 찬 상태로 시작해서 코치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아, 아, 채팅창에 대학 얘기가 나오는데 혹시 어느 대학인지 말씀해 주실 수가 있어요?
대학교는 제가 동국대학교 그 전기전자공학 다니다가 이 일을 하면서 졸업은 못했어요.
아, 네. 아, 영어를 좀 잘하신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하시는 거예요, 영어를?
그냥 뭐 짧은 대화 가능한 정도?
뭐 한 숙어 천 개 아십니까?
그냥,
그냥 뭐 좀 그 영어는 어떻게 잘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그냥 뭐 되게 어렸을 때 아빠 이제 회사 때문에 국제학교 다녔었어요.
네. 네.
몇 년 동안.
아, 국제학교 다니셨구나.
네. 네네. 네.
어떻게 러너웨이를 항상 좀 경기를 보셨죠?
경기를 많이 봤죠. 네.
그, 그쵸. 그럼 뭐 잘하는 점도 보였, 보셨을 테고, 뭐 부족한 점도 보셨을 테고, 뭐 그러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이제 제가 엠브이피 때부터 선수 생활하면서 이제 러너웨이는 한 번도 못 이겨가지고
네. 네네네. 아, 뭐 이를 갈고 들어오신 건 아니시죠?
좀 <laughs> 이를 갈고 들어가는 거죠.
<laughs> 그쵸. 이를 갈고, 들- 그쵸. 이를 갈고 들어오는 모습, 네, 좋아, 좋아요. <laughs> 쿠키님은, 어, 러너웨이가 어떤 팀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개인적으로?
네. 약간 도발적인 팀?
아, 좀 약간 공격적인?
공격적이고 도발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은, 어, 러너웨이의 그 코치를 내가 해야겠다라고 결정한 뭔가 그런 이유는 뭐예요?
일단 저는 솔직히 러너웨이나 뭐 전 러너웨이나 둘 다 되게 잘하고 러너 형의 힘이 되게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언젠가 한번 러너 형 밑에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
좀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네, 그것도 있고 이제 전에 같이 하던 동생들도 있으니까 좀 다시 네, 네, 야키, 야키랑 도쿄 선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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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있죠. 야키 선수나 도큐 선수? 아, 네네네. 그, 만약에 같이 하게 되시면 러너님 뼛속까지 빼먹으세요. 제가 항상.
네, 그럴 생각이에요.
그쵸?
네.
악착같이. <laughs> 네.
<laughs>
아, 제대가 얼마 안 남아서 딱 요 타이밍에 오신 건 아니시냐고.
아, 근데 저 러너 제대 날짜가 언젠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네.
저, 저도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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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근데 뭐 군번으로 따지면 제가 선임이니까.
아, 선배님이죠.
네.
선임이죠. 그쵸, 그쵸. 그쵸.
저는 일이일 군번이라.
아, 아, 네, 그쵸. 여, 여기는 일구공번인가? 아무튼, 그쵸. <laughs> 어, 선임님, 저희 그 러너웨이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정말 잘 부탁드린다는 얘기밖에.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그럼 조만간 곧 뵙도록 하시죠.
네. 네.
네, 뭐 한마디 해주세요. 어, 시청자분들에게.
일단 저도 코치 경험이 없, 없고 저도 이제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다 같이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쿠키님, 우리 좋은 인연 돼봐요. 그 핑크색 입을 수, 입을, 핑크색 괜찮죠?
핑크를 <laughs> 네, 입어야죠 뭐.
핑크를. 네. 그쵸?
네.
네, 또 잘 어울리실 거예요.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